안녕하세요. 새수영을 읽어주는 강윤희.
새수영을 만드는 전미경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광안 삼동 행정복지센터 신청사입니다. 어, 일반적인 관공서 분위기가 아니고 어디 카페 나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광안 삼동에는 자랑스러운 당신이 살고 계십니다. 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광안 삼동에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이에요.
네.
여름 하면 광안리. 광안리의 여름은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축제로 풍성합니다. 어린이 조개잡이 체험 행사가 정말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팔월에는 차 없는 문화의 거리에 더 풍성하고 특별한 이벤트 행사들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 바닷가와 또 모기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모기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잡아야죠.
네. 잡아야 되는데 잡기가 힘드니 모기장을 쳐놓고, 모기장 밖은 광안리고 모기장 안은 우리 식구나 연인들끼리.
네.
어,
어, 그 C 플러스 바다축제 모기장 밖은 광안리 백오십 개의 모기장 텐트를 네, 활용해서 관람석으로, 운영 부스로 활용을 하는 새로운 형식의 축제라고 합니다.
모기장. 네.
광대 연극제가 네, 팔월 십일일에서 십삼일까지 또 열린다고 합니다.
광대. 예. 뭐 매년 열리고 있는 또 행사긴 하지만 정말 열정적으로 해주시는 그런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그 연극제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그 광안리의 드론쇼 역시 다양한 테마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팔월 십이일 토요일은 광복절을 맞이해서 천대 특별 공연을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네네. 음.
그 다음 소식은 청문 청답 프로젝트 청년 참여 마일리지 제도입니다.
청답. 네.
대한민국 전체 네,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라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전국 맞습니다.
가입 즉시 바로 네, 삼만 마일리지가 적립이 되는데요.
네. 삼만 원. 네.
수영구 에스엔에스 몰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발행을 하셔야 되세요. 부산 수영구에 방문하셔서 이 마일리지 포인트로 현금처럼 사용도 해보시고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려보시면 어떨까요? 그 다음 소식은 홈파티 하고 싶은데 일 인 가구라서 아, 접시도 없고 그릇도 없고 테이블도 없는데 어떡하지 하고 난감하셨던 적 있으시죠?
다 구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 수영구 플러스 행복센터의 공유 찬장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소식은 저희 부산에서 유일하게 우수 마을 기업으로 선정된 곳이 저희 수영구에 있습니다. 바로 푸주와 검술인데요. 놀랍게도 거기 대표님이 바로 저희 네, 정 기자님이시세요. 이렇게 우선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 말씀 전해드리고, 네, 어떤 기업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마을기업이라고 하면 지역에 있는 자산을 가지고 어, 굿즈를 만들거나 어떤 프로그램을 계획하거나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푸자검솔도 잘 아시는 대로 그 수영사적공원에 있는 그 두 그루의 천연기념물, 거기서 딴 이름으로 지금 칠 년째 마을에서 뭔가 어떤 일을 할까를 늘 고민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네.
감사하게도 이번에 상을 주셔가지고 예, 받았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소식은 슬기로운 에코생활. 이번에는 광안 삼동에 위치한 먹물샘 공유센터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네. 환경을 보호하는 우유팩 수거를 또 해준다고 하시니까, 근데 우유팩 열 개를 가져가면, 네, 그 환경 키트와 함께 두유 하나를 예, 준다고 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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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네. 일 층에는 세민의 공유장터도 있다고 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가져오면 점수로 적립을 해주고 그 점수를 활용해서 다른 물건을 구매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네. 네. 그리고 가져오시는 물건을 또 바꿔갈 수도 있다고 하니까, 아, 이 공유장터도 가고, 또 우유팩도 바꾸고, 예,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네. 바꾸고. 네.
네.
금주구역 지정과 함께 이 민락수변공원이 문화공연과 플리마켓이 네, 열리는 가족 친화 공간으로 네, 시작과 동시에 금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시고 바로 정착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네. 네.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네. 예. 수변공원이라는 곳에서 클래식 음악을 야외에서 듣고, 그리고 플리마켓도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이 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모든 음식을 네, 다 시식이 가능하신데 딱 하나, 네, 술만 네, 못 드신다는 거.
예. 네. 친구들이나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 가져오셔서 드시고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또 공연도 즐기시고, 또 플리마켓 이리저리 또 다니시면서 음, 구경도 하시고.
네. 구경도 하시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친환경 나눔장터, 에코 패밀리 마켓, 어린이 벼룩 시장도 열릴 계획으로 있다 하니까 많은 분들 함께 민락 수변공원으로 오셔서 새롭게 변모한 이 수변공원의 문화도 같이 느껴주시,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참, 예, 예. 맞습니다. 예.
이상으로 새수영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 수영구에는 산도, 강도, 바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티에스도 있습니다. 네, 건강하게.
무더운 여름 슬기롭게 잘 보내시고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구월에 다시 만나요.
네. 만나요.